네, 안녕하세요. 숭실대학교 글로벌 미래교육원에서 강의하는 김태승입니다. 여러분은 말을 잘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잘 말하고 싶으신가요? 최근 성공하는 사람들을 들여다보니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가슴으로 말을 하는 사람들이었고요. 본인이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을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에게 기회 있을 때마다 설명하는 그런 습관이 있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기회를 만날 수 있을까요? 어르신들은 인생에 한 3번 정도의 기회가 주어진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저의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준비가 되어 있으면 기회는 언제든지 있다. 그래서 행운이라는 것은 준비가 기회를 만났을 때 온다라는 철학자 세네카의 말도 있죠. 이 말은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은 기회가 언제든지 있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기회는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골프를 좋아하시나요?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 로망이 홀인원입니다. <laughs> 홀인원컵이 있는데요. 우리가 인생에서 골프 치면서 홀인원을 몇 번이나 할 수 있을까요? 한 번 혹은 두 번, 세 번? 네, 정말 확률적으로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요, 홀인원 이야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숭실대학교 글로벌 미래교육원의 스피치와 웃음치료 과정을 등록하시는 순간 스피치와 웃음치료에 관한 한 홀인원을 하시는 것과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스피치 멘토로 잘 알려져 있는 민영욱 교수, 그리고 웃음 심리치료 전공 박사인 김태승과 함께하는, 그리고 또 많은 강사진 또 조교님들과 함께하는 글로벌 미래교육원의 스피치와 웃음치료 과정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제가 미국 팬퍼시픽 대학교에서 웃음 심리치료를 전공하면서 박사학위를 받은 논문인데요. 이 논문의 내용을 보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A Study of Christology and Holy Spirit in Christian Education 이라는 제목으로 학위를 받았는데요. 웃음에 대해서 공부할수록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내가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다 보니 행복해진다 라는 말도 있고요. 우리의 뇌는 똑똑한 것 같지만 뇌를 살짝 속일 수도 있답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과 이런 제스처들을 행복하고 과감하고 즐거운 동작과 이런 행위들을 할 때요, 우리의 뇌는 착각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우리 몸의 주인이 행복한가? 아, 그런가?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2021년 4월 21일 오후 3시에 숭실대학교 글로벌 미래교육원에서 개강을 하고요. 12주 동안에 다양한 스피치와 웃음에 관한 모든 컨텐츠가 공유될 예정입니다. 가격은요, 상당히 착한 가격이고요. 가격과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숭실대학교 미래교육원, 글로벌 미래교육원에 접속하셔서 스피치와 웃음치료 과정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민영욱 교수의 스피치365.com에 클릭하시거나 저의 김태승 TV에 클릭하셔도 자세한 정보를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스피치는 사람의 모든 것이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말을 듣고 있으면 그 사람의 생각과 매너와 행동과 태도와 요즘 관심사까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왜 우리가 소통이 되지 않을까요? 마치 사자와 소의 사랑과 동일합니다. 사자는 육식동물이잖아요. 고기를 먹어야 하고 소는 초식동물이라 풀을 먹어야 하는데 사자에게 풀을 준다거나 또 소에게 고기를 준다거나 이렇게 되면 서로 헤어지게 되는 <laughs> 경우가 벌어지게 되는 거죠. 스피치를 잘하기 위한 가장 결정적인 노하우는 관점을 바꾸는 겁니다. 상대방의 언어로, 상대방의 알아듣기 쉬운 언어로 표현했을 때, 그리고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내가 바란다라는 것이 있을 때는요, 그 소통은 잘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바타라는 영화에서 그 주인공들이 서로 눈빛을 바라보면서 나는 당신을 봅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바라본다, 본다, 이것이 바로 사랑한다는 것의 시작이고요. 진정한 스피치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말을 쉽게 생각하고 말을 배우려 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물처럼 공기처럼 너무 흔해서 그 귀한 것의 가치를 알 수 없기 때문이죠. 놓치기 때문이죠. 국민 스피치 멘토 민영욱 교수와는 벌써 한 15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저희 둘이 상명대학교에서 스피치 과정을 열었고 고려대학교에서 명품 스피치 과정을 열었고 이제 숭실대학교에서 글로벌 미래교육원에서 스피치와 웃음치료 과정을 개설하게 됐습니다. 세상에 많은 강연이 있지만 뭔가 다 드리고 싶고 스피치와 웃음에 대한 진수를 경험하실 수 있고 12주 동안 펼쳐지는 스피치와 웃음 치료의 향연에 다시 한번 당신을 초대합니다. 정원은 25명이니까요. 서둘러 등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웃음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요.
중국 속담에도 웃음이 없는 사람은 상점의 문을 열지 말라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COVID-19로 인해서 많이 위축되어 있고 어렵지만 이럴 때일수록 밝게 웃으면서 자신감을 갖고 우리의 강점을 찾아서 집중하고 노력하고 투자한다면 우리의 삶은 더욱더 반짝반짝 보석처럼 빛이 날 것이다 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민영욱 교수의 스피치에 관한 노하우, 또 많은 강연의 경험들과 또 김태승의 대한민국 쇼핑호스트 1호로서의 26년째 강연을 하고 있는 저의 노하우를 숭실대학교 미래교육원에서 다 펼쳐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은 바로 등록하시고요. 웃음 치료와 스피치에 대한 홀인원을 글로벌 미래교육원에서 꽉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숭실대학교 글로벌 미래교육원의 김태승이었습니다.